현재 출조해 사용 중인 웜, 노미스 드라이브웜입니다. 오늘 이 웜 말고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부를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추천 영상으로 일부 시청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캐스팅볼 채비에서 이제는 지그헤드 채비로 교체해본다. 장비 조합 및 소개를 하자면 로드는 칠육이 울트라라이트 아부가르시아 솔티 파이터 슈퍼 천 번 스피닝릴의 원줄 합사 영 점 이호 목줄 카본 영 점 팔오 노미스 지그헤드 삼 그램의 웜은 노미스 드라이브웜. 약간 깊은 수심층과 바닥층을 노리기 위해 채비를 바꾼 것이다. 수면 가까이 너무 많은 젖볼락들이 포진해 있다. 아마도 그 밑으로는 씨알 좋은 볼락 녀석들이 은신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탐색을 해보는 것이다. 첫 캐스팅엔 반응이 없다. 한 번 더 같은 자리를 노려보기로 한다. 캐스팅 후 채비를 가라앉히지 않고 바로 retrieve 들어간다. Retrieve 속도 조절로 바닥을 찍는다. 히트. 그렇게나 크지는 않은 볼락이다. 이거 뭐 깊으나 얕으나 씨알 똑같네. 아, 이러면 채비 교체한 거 나가린데. 그래도 이왕 교체한 거 계속 이 채비로 낚시를 이어나가 본다. 혹시나 누가 알겠는가. 바닥 또는 중층에 이자볼락이 눈이 빠져라 애타게 날 기다리고 있을지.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거 다 알고 있다. 나야 나. 이 아저씨가 왔단 말이다. 왔다. 그나 갔다. 요것 봐라. 이 녀석 내게 장난질이네. 다시 온 걸 확실히 걸어버렸다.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잽만 날리다가 내게 카운터 펀치 한 방 제대로 맞은 것이다. 아, 또 곤란한 사이즈가 올라오고야 말았다. 이걸 킵해 말어.
아무래도 바닥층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볼락이 없는 듯하다. 입질 들어와 잡아내봐도 상층이나 바닥이나 씨알은 매한가지. 그리고 바닥층에는 입질이 너무나도 뜸한 것이다. 이번 녀석은 그래도 올라온 녀석들 중에서는 씨알이 양호한 편이다. 무려 십 센티미터는 넘길 듯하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십 점 오 센티미터를 잡아보자. 이 어려운 시국 속에서도 내게 막중한 과제를 주어 한 걸음 한 걸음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는 나. 난 아마도 천재가 아닐까 싶은데 잡아내야 천재임이 증명될 텐데. 히트, 숏 바이트. 아, 천재임을 증명하는 길은 멀고도 어렵구나. 왔다 왔어. 과연 이 녀석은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될 것인가? 안 될 듯하다. 고로 난 천재 아니다.
아따, 볼락이 한 마리 올라오는데 옆에 볼락이가 세 마리가 따라온다.
끌려오는 볼락 좌우 뒤로 볼락이 한 마리씩 총 세 마리가 따라온다. 볼락낚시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은 볼락낚시 중에는 될 수 있는 한 볼락을 걸었을 때 천천히 물속에서 가지고 놀면서 볼락을 잡아내라고들 말하신다. 걸어낸 볼락을 가지고 놀면서 뽑아내면 주위 볼락들이 사람이 뛰면 본능적 반사적으로 따라 잡으러 뛰는 강아지처럼 잡힌 볼락을 따라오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포인트 내 흩어졌던 볼락들을 내 가까이 모을 수 있고 깊은 수심에 있던 볼락까지 수면 가까이로 뛰어올릴 수 있는 것이다. 그 후론 내 발 앞에 모아놓은 볼락들 잡아내기만 하면 끝. 이것이 볼락낚시 비결이라고 하는데 본인은 잘 안 된다. 모으는 게 쉽지가 않다. 볼락 모으는 것은 포기하고 계속해서 바닥층을 노린다. 이번에는 채비를 바닥에 완전히 찍게 한 후 액션을 넣을 것이다. 떨어지는 채비 제발 첫 볼락은 받아먹지 말거라. 살짝 로드를 들어본다. 바닥을 완전히 찍었다. 이제는 액션 넣고 이자드는 볼락을 잡아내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히트. 입에서 우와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올 정도로의 힘을 전혀 쓰지 못하는 녀석이 입질을 해주었다. 씨알 큰 볼락 진짜 없다 없어.
거기다가 녀석에게 털리기까지 해버리고. 아무래도 오늘도 이자이면서 씨알 좋고 힘 좋고 건강한 어른볼락은 만날 수 없을 듯하다. 그리고 본인이 영상 편집을 이렇게 해서 느나느나처럼 보이는 것이지 바닥에서 한 마리를 잡아내는데 수많은 캐스팅과 시간을 소모하고 있는 중인 것이다. 큰 녀석을 못 잡고 첫 볼락을 잡는데 이렇게나 의미 없는 낚시를 정성과 공을 들여서 초집중하여 해야 되는 것인가. 그러나 낚시꾼들은 현실보다 꿈을 쫓는 사람들인지라 씨알 좋은 한 마리 그거 보고 모든 것을 투자하는 것이다. 히트. 아, 이거 원 참. 저 멀리서 저 깊은 곳에서 올라온 녀석이 이놈의 바다가 현실을 직시하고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은 빨리 포기하라고 날 강요하고 있는 것인가. 이 바다는 진짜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이자를 내게 내어주지 않는다. 그래, 꿈이고 나발이고 현실이 우선이지. 지그헤드 무게를 바꿔본다. 삼 그램에서 이 그램으로 말이다. 채비가 가라앉을 때 약간 더 천천히 가라앉게 하여 떨어지는 채비를 상중층에 있는 젖볼락들도 쉽게 받아먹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인 것이다. 상중층에 있는 젖볼락들에게 이런 배려가 또 어디 있을까? 이런 전략으로 현재 바닥을 찍는다는 것은 무의미한 행동이지만 그래도 믿음을 가지고 천천히 채비를 침강을 시킨 후 액션에 들어간다. 로드를 고패질 해본다. 채비가 떨어질 때 받아먹던지 떠오를 때 덮치던지 둘 중에 하나다. 입질이 들어왔는데 이것이 떨어질 때 먹은 건지 떠오를 때 먹은 건지 알 수가 없다. 현재 만조를 지난 초날물 시간, 중날물 때까지 낚시를 하고 철수를 할 계획이다. 철수 전까지 이자 얼굴을 꼭 봐야 될 텐데. 채비가 바닥에 닿았다. 몰걸림이 약간 느껴진다. 아, 젠장. 채비가 바닥에 걸려버리고야 말았다.
채비를 살려내기 위해 노력 중이다. 다행히 빠져나왔다. 볼락은 못 잡아내더라도 채비는 꼭 살려내야 되는 것이다. 채비를 될 수 있는 한 살려야 되는 이유는 이러하다. 놓친 고기를 다시 잡을 확률이 높을까? 터트린 채비를 다시 건져내는 확률이 높을까?
입질이 한번 툭 없네.
놓친 고기를 잡아낼 확률이 높은 것이다. 터트린 채비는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채비를 아끼며 살려야 되는 것이다. 입질이 도통 없다. 물 빠지자마자 볼락도 빠져버린 것인가? 볼락은 못 잡고 계속 바닥걸림만 발생되고 있다. 바닥 탐사 중 밑걸림은 흔히 있는 일인 것이다. 그나저나 볼락은 어디로 간 것인가? 위치를 약간 이동하여 볼락을 탐색해본다. 거참 이상하네. 벌써 볼락들이 빠져나갈 시간이 아닐 텐데. 이것은 물때의 문제이거나 위치 문제가 아닌 다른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 문제를 찾아내기 위해서 아무래도 채비를 바꾸어 탐색을 해봐야 될 듯하다. 이 문제 꼭 밝혀내리라. 지그헤드 채비를 잠시 접어두고 다시 캐스팅볼 채비로 상층을 노려보기로 한다. 캐스팅볼 채비로 씨알 관계없이 볼락의 입질이 활발하다면 볼락은 아직 빠지지 않은 것이다. 캐스팅볼 채비로 교체 후 다시 똑같은 자리를 노려보기로 한다. 과연 잡혀줄 것인가? 자, 캐스팅볼 채비 출격이다. 쭉쭉 뻗어나가는 채비, 채비야, 볼락을 꼭 데리고 와야 된다. 특별한 액션 없이 릴만 천천히 감아주고 있다. 입질 들어왔다. 볼락이 빠져나가지 않고 있었던 것이었다. 비록 씨알은 작지만 말이다. 문제는 수심층에 있지 않았나 싶은데 이번 캐스팅으로 볼락은 수면 가까이에서 놀고 있는 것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될 수 없는 것이다. 몇 번을 더 잡아내야 단정 지을 수 있는 것이다. 두 번째 녀석이 입질을 했다.
참으로 멀리에서 잡아낸 볼락 녀석. 의뢰 불락했네 불락했어. 이 두 마리로 답을 내릴 수가 없다. 적어도 세 마리는 잡아내야 아 그랬었구나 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것이다. 히트. 이로써 내가 못 잡았던 이유는 큰 녀석을 잡겠다고 중층과 바닥층을 빡빡 긁어댔던 이유였던 것이었다. 볼락낚시. 볼락이 있는 수심층을 공략하는 것이 조과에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을 새삼 느낀다. 같은 포인트에서 다른 사람은 잘 잡지만 난 못 잡는 상황은 수심층 파악이 여러 요인 중에 하나로 작용할 것이다. 이번에는 캐스팅볼이 아닌 지그헤드의 무게를 이 그램에서 일 그램으로 대폭 낮추어 낚시를 해보기로 하는데, 캐스팅볼 채비보다는 캐스팅 비거리가 짧지만 수면 가까이 볼락이 있다면 분명 이 가벼운 채비를 물어줄 것이다. 히트. 적절한 수심층 파악과 그리고 그 수심층을 집중 공략하기 위한 채비 무게의 변화. 볼락을 잡아내려고 이 방법 저 방법을 써보는 이렇듯 볼락 낚시는 부지런해야 되는 것이다. 다시 방파제 끝부분으로 가서 지그헤드 무게를 낮춘 그 채비로 탐색을 해본다. 히트. 바로 입질을 받는다. 지그헤드의 무게 차이가 이렇게나 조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그래서 지그헤드의 종류별 무게가 많을수록 볼락루어에 유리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큰 것을 잡으려는 욕심만 버리면 조금은 약하지만 많은 손맛을 볼 수 있다. 여러분들도 출조해 꽝치지 않고 나약하기는 하나 많은 손맛을 보기 위해서는 큰 거 잡겠다는 욕심을 버리십시오. 그러면 쉴 새 없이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 입질이 들어온다. 하지만 간만 보고 톡 껴버린 볼락. 채비를 회수하지 않고 계속 볼락을 꼬셔본다. 현재 시간 새벽 두 시 반. 낚시를 마무리할 시간이다. 히트. 오늘의 마지막 볼락을 올리는 중이다. 역시나 이 녀석도 그다지 크지 않다. 비록 작은 녀석이지만 유종의 미를 거두고 다음 출조 때는 볼락다운 볼락을 잡아보기로 한다. 감사합니다.